대구의 중심에서 더 나은 삶의 중심으로 팔만 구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사람 중심 중구. 대구의 심장 중구는 고대부터 근대를 거쳐 현대에 이르기까지 유서 깊은 역사와 문화를 간직한 대구의 자랑입니다. 풍요롭고 편리한 생활의 중심이자 구민과 함께 소통하고 참여하는 구정을 실현하며 살기 좋은 중구의 명성을 이어갑니다. 스토리텔링이 있는 도시 재생 사업으로 중구 미래 백 년의 초석을 놓습니다. 건축 자산은 보존하고 역사, 문화적 자산은 새로운 가치로 복원해 도시의 골목골목을 잇고 현대적 감성의 역사문화 도시로 재창조합니다. 노후화된 구역은 다시 정비해 편리성과 효율성을 도모하며 사업마다 주민의 목소리를 적극 반영해 가장 중구다운 도시를 함께 만들어갑니다. 대구를 대표하는 문화 브랜드, 관광 중구의 경쟁력을 더합니다. 한국 관광의 별로 떠오른 중구는 소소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국내외 많은 관광객들의 발길을 이끌며 성공 모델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사백 년 약령시의 전통을 잇는 한방특구와 섬세한 장인의 감각을 자랑하는 패션 주얼리 특구, 대구의 정이 가득한 전통시장까지 누구나 찾아와서 즐기는 명소로 거듭납니다. 더불어 함께 사는 행복한 중구를 꿈꿉니다. 구민 한 사람 한 사람 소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구정의 손길을 더 낮게, 더 작은 곳까지 세심하게 펼칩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커지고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의 어깨가 가볍고 장애인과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일상을 영위할 수 있도록 구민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발길 닿는 모든 곳이 안심이 되는 안전중구를 실현합니다. 재난과 위험에 철저하게 대비가 되어 있는 사회. 재난 대응 훈련을 통해 시민의식을 고취합니다. 범죄의 사각지대 없이 각종 사건 사고로부터 구민을 안전하게 지키고 교통사고로부터 어린이와 보행자들을 보호할 수 있는 환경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갑니다. 맑고 푸른 깨끗한 도시, 인재를 키우는 교육 중구를 만들어갑니다. 친환경을 넘어 필수가 된 환경 문제에 경각심을 가지고 녹색 생활 실천에 앞장서는 것은 물론 각종 대책 마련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지원하는 명품 교육 환경을 만드는 일과 마을마다 조성된 작은 도서관에서 평생 교육의 기쁨과 보람이 자라는 지원 사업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더 많은 일자리, 더 좋은 일자리 창출은 중구 구민의 삶을 일으키는 최고의 목표입니다. 정부와 함께 손을 잡고 청년 창업을 돕는 일에 두 손과 발을 걷어붙입니다. 취약계층을 위한 시급한 일자리, 주부, 노년층의 일자리까지 질 좋은 일자리 만들기에 중구가 앞장서겠습니다. 우리가 소통할 때 새로운 꿈이 자랍니다. 우리가 참여할 때 행복한 미래가 커갑니다. 다시 미래 백 년, 중구의 출발점에서 팔만 구민들이 중심이 되는 세상, 중구가 힘차게 도약합니다. 소통과 참여, 희망의 새 중구.